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의 세계 경제 요약해보는 시간입니다. 오월 첫째 주입니다. 자, 연준이 이번 주 수요일에 금리를 또 인상했습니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때마다 계속 올렸습니다. 열 차례 연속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범위까지 갔습니다. 자, 수요일에 만장일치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했는데요. 이렇게 돼서 이천칠 년 이래 금리가 최고 수준입니다. 이때 부동산 버블 때문에 금리를 올렸죠. 몇 달 유지하다가 곧바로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면서 가파르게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금리를 곧 인하할 것인가, 이게 가장 큰 이슈가 됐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긴축 사이클은 일단 정지하겠다. 정확하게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시사했죠. People did talk about pausing. 인상 중단 얘기를 사람들이 했는데 연준에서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별로 안 했다. 우리는 정지에 더 가까워졌거나 아니면은 정지에 왔다고 생각한다. 뭐 이거는 더 이상 명확하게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일단 pausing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예상한다라고 계속 얘기해 왔는데 이 말을 더 이상 안 하는 것, 발표문에서 뺐습니다. 이게 의미 있는 변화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시장은 긴축 사이클의 정지를 원했죠. 그런데 정지뿐만 아니라 더 원한 게 있습니다. Dovish pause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포즈 했다가 곧바로 인하하기 시작하는 거. 이게 비둘기파 정지고, 포즈를 했지만 인하하지 않고 그 최종금리를 계속 유지한다. 이렇게 되면은 매파적인 hawkish pause가 되는 거죠. 이 둘 중에 어떤 걸까? 여기에 굉장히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뉴스 컨퍼런스에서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로 조기 선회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것을 분명히 했죠. 그러니까 포즈는 했지만 매파적인 포즈라는 거죠. 매파를 선택한 이유는 인플레가 그렇게 빨리 둔화되지는 않을 거라고 에프오엠씨는 생각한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적절하지 않다. 우리는 금리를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상당히 확실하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지난 수요일 금리 인상은 여기서 중단한다. 하지만 조만간 금리 인하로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입장이었죠. 이번 주에도 미국 은행 불안 계속됐습니다. 지난주에 First Republic Bank가 예금보험공사 관리로 들어갔고요. 관리 하에서 이번 주 월요일 새벽에 매각이 결정났죠. 제이피모간이 사기로 했는데 제이피모간 씨이오 다이먼이 은행 불안은 이제 정리됐다고 단언을 했는데 이 단언이 무색하게 이번 주에 다음 희생자로 팩웨스트 은행이 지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수난을 겪었죠.
자, 현재의 은행 불안이 어느 정도 심각한지 글로벌 금융위기 때랑 비교를 해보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은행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워싱턴 뮤추얼이었어요. 여기서 은행의 규모는 전부 자산 기준입니다. 워싱턴 뮤추얼 자산이 삼천억 달러 넘었었는데 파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은행 파산, 세 번째, 네 번째가 전부 이번에 일어났습니다. 그보다 더 작은 은행들의 파산은 역시 글로벌 금융위기 때지만 자산이 굉장히 작은 은행들입니다. 그러니까 은행 파산으로만 보면 지금의 불안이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더하다는 얘기죠. 아, 그리고 여기서 은행이라는 것은 상업은행을 말합니다. 예금을 받으면 상업은행, 그렇지 않으면 투자은행으로 분류를 하죠. 요즘은 둘 다 하는 은행이 많지만 어쨌든 우리가 은행이라고 하면 예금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때 리만 브라더스는 예금 받는 상업은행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포함 안 됩니다. 자, 팩웨스트 얘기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위기 상황을 극복할까? 팩웨스트가 매각을 검토 중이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목요일에 주가가 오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과연 이 은행이 망할 것이냐? 지금까지 보면 망할 거라고 지목을 받으면 망했습니다. 주로 예금이 이탈하죠. 그런데 팩웨스트의 재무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최근 실패한 다른 은행에 비해서는 훨씬 좋습니다. 전체 예금 중에 보험 미적용되는 비중을 보면 실리콘밸리 은행의 팔십팔 퍼센트, 퍼스트 리퍼블릭의 사십팔 퍼센트에 비해서 팩웨스트는 이십구 퍼센트, 훨씬 낮습니다. 그러니까 예금 이탈이 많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자산 중에 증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전부 국채나 초우량 증권이긴 하지만 금리 올라가면서 가격은 다 하락했죠. 실리콘밸리 뱅크가 특히 증권을 많이 갖고 있었고요. 팩웨스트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수익 은행이 아니에요. 자산 수익률이 오 점 사 퍼센트나 됩니다. 나쁘지 않죠. 그런데도 다음 희생자로 지목이 된 겁니다. 그런데 목요일에 주가가 이렇게 폭락했다가 다음 날인 금요일에는 팔십이 퍼센트 폭등을 해요. 어제 우리가 너무 심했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주가가 삼 점 일칠 달러로 떨어졌다가 다음날 오 점 칠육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팩웨스트 자체에 대한 평가만 바뀐 게 아니고요. 시장의 분위기가 금요일에 반전됐습니다. 미국 경제 나쁘지 않다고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역 은행주들도 이 분위기에 묻어서 급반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됐느냐? 두 가지 요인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애플이 괜찮은 실적을 내놨어요. 두 번째는 노동시장 지표가 나왔는데 나쁘지 않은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애플 얘기부터 해보면요. 사실 애플 실적이 그렇게 좋았던 거는 아니에요. 매출이 이 분기 연속으로 하락했고요. 순이익도 작년 일 분기 대비 하락했습니다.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시장 기대에 부응했냐 이거죠. 시장 기대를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애플 매출이나 이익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면서 일단 기대치를 낮춰놨어요. 특히 중국 코로나 봉쇄 때문에 타격을 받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타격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는 게 나온 거죠. 어찌 보면 타격이 있긴 있었지만 애플은 꿋꿋하게 견뎌냈다. 이걸 더 평가해 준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폰 매출이 견조했고요. 새로운 시장으로 주목받고 있는 인도에서 아이폰이 많이 팔렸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애플이 잘하는 거 있죠. 자사주 매입. 이사회에서 구백억 달러 자사주 매입 추가로 승인해줬고요. 그리고 현금 배당을 사 퍼센트 더 올려주는 걸로 결정을 해줬습니다. 이 정도면은 주주한테 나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애플이라는 한 개 회사가 어떻게 전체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었을까? 충분히 가능해요. 지역은행 이티에프 안에 백사십삼 개의 은행이 있는데요. 통틀어서 시가총액이 삼천삼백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애플 하나의 시가총액이 이 점 육조 달러예요. 큰 지역은행 다 합친 것보다도 애플이 여덟 배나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의 하드캐리가 가능한 거죠. 애플 하나가 분위기를 다 바꿔놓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애플은 금요일이 아니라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고요. 금요일 아침에 발표된 중요한 지표가 또 하나 있어요. 노동시장 지표가 나왔습니다. 자, 사월에 이십오만 삼천 개 일자리가 순증가했습니다. 일월 일에 최고치입니다. 실업률은 삼 점 사 퍼센트로 나왔어요. 천구백육십구 년 이래 최저치, 오십삼 년 만에 가장 낮은 실업률이에요. 시장 예상은 십팔만 개의 일자리가 순증할 거다 였는데 그걸 훨씬 뛰어넘었고요. 실업률 시장 예상도 삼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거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임금도 상당히 상승했습니다. 삼월보다 연간으로도 올랐고 월간으로도 올랐습니다. 보통 노동시장 지표가 이렇게 나오면 지금까지는 주식시장이 움츠러들었거든요. 근데 이번 반응은 달랐습니다. 크게 상승했는데 이게 애플 효과도 있었지만 이 지표를 보는 눈도 좀 달라졌다.
노동시장 대체로 둔화하는 것 같다. 이월에서 사월간 삼 개월간 평균적인 월간 고용 순증은 이십이만 이천 개였어요. 그러니까 최근 삼 개월의 월 평균 일자리 순증입니다. 그런데 작년 이월에서 사월 사이와 비교해보면 작년에는 오십이만 사천 개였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노동시장도 둔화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된 거죠. 그래프에서도 일자리 순증이 둔화하고 있다는 거 잘 나타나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가 침체로 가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둔화하고 있다라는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해석을 내린 거예요. 더 이상 좋은 해석이 없죠. 뜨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차갑지도 않고 골딜락스 해석을 내린 겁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랠리를 펼쳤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이번 긴축 사이클의 향방은 과연 어떻게 될까? 이런 데이터를 보면서 또 이런 해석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 물결은 여기서 일단 중지됐습니다. 하지만 인플레 둔화 속도가 너무 느리면 금리 인하 시작되기까지 한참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요. 둔화를 안 하면 금리 인상을 재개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죠. 이번 주 유럽중앙은행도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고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유로존은 기준금리가 예금금리입니다. 미국은 대출금리이기 때문에 이 맛 비교는 못하죠. 삼 점 이오 퍼센트 굉장히 높은 겁니다. 거기에다가 금리 인상 여기서 중단하지 않는다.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유로존 사월 씨피아이가 삼월보다 약간이지만 올랐습니다. 칠 퍼센트예요. 미국보다 상당히 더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긴축을 중단할 수는 없는 거죠. 호주 중앙은행 같은 경우 지난달에는 금리 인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중단인가 보다. 이제 여기서 끝낼 건가 보다. 이렇게 다들 생각을 했는데 이번 달에 다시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미국도 상황에 따라서 긴축 사이클 재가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 안 오기를 바라지만요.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자, 이번 주에 유가가 급락을 했죠. 그런데 금요일에는 미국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아졌고요. 그러면서 유가가 상당폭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 달러대까지 내려갔던 원유가가 다시 칠십 달러대로 반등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에너지 위기는 이제 넘긴 거 아니냐라는 판단이 지배적입니다. 블룸버그 에너지 상품 지수를 보면 지금 에너지 위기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물론 경기 둔화 전망 때문에 낮아진 건데요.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아메리카 대륙에서 원유 생산을 사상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오페크 생산입니다. 생산을 늘리고 있지 않죠. 이천십팔 년 수준보다 더 적게 생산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대폭적인 증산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미국의 원유 생산이고요. 여기가 캐나다, 그 다음에 브라질, 멕시코, 아르헨티나, 그리고 가이아나입니다. 가이아나는 남미 대륙 북동부에 있는데요. 아주 작은 나라고 인구도 백만이 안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유전을 발견했어요. 리자 유전이라고 근래 들어서 가장 큰 유전 발견입니다. 그래서 석유 생산량을 이 년간 팔십오 퍼센트 늘릴 계획입니다. 전체적으로 오페크의 하루 생산량과 아메리카 대륙의 하루 생산량이 지금 거의 같고요. 앞으로 순위가 뒤바뀔 수 있습니다. 칠 년 전 상황과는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지금 오페크와 오페크 플러스가 유가 상승을 위해서 감산을 주도하고 있지만 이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유가가 상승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유가에 너무 많은 게 지금 달려 있어요. 인플레, 경기 회복, 부채 문제 이런 여러 가지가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유가의 급등은 막아야겠다. 비산유국들의 바람이죠. 자, 오늘 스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